안녕하세요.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강석호 위원장입니다. 이번 2월 10일부터 16일까지 워싱턴 DC 그리고 뉴욕, 로스앤젤레스를 방문해서 여러 정치인들과 조야 인사들을 만나고 돌아왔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과 또 각 당의 대표들, 외통위 간사들 이렇게 방문단을 꾸렸고요. 또 특히 우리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를 비롯한 국회의원들과 또 다른 방미단을 꾸려가지고 별도로 미국의 국회의원들과 조야 인사들을 만나고 돌아왔습니다. 개인적 의견이지만은 아주 초당적인 그런 순방단이었다고 말은 할 수 있겠는데, 왜냐하면 대한민국 국회 대표로 여야 5당 대표, 국회의장, 그리고 외교통일위원회 모두가 서로 약간의 의견차는 있었지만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는 최선을 다했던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방미단 이번에 고생을 많이 했죠. 국민 대변인 역할을 톡톡히 수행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다양한 목소리, 우려를 미 조야에 전하는 데 집중을 했고, 미국의 조야에서도 그런 우려에 크게 공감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미국의 정치권 그리고 조야에서는 근본적으로 북한을 신뢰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미국의 하원 의장인 낸시펠로시 의장, 지난번 싱가포르 1차 미북 정상회담도 자기는 그 부분은 실패를 했다 규정을 하고, 이제는 북한이 실질적으로 비핵화 행동에 나서야 한다고 그렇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국내 보수 정치권이 지적해온 문제점에 대한 많은 공통된 의견이었는데, 북한을 신뢰할 수 없다. 그리고 현재 북한의 행동이 진실되지 않고 있다고 그렇게 판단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낸시펠로시 의장은 김정은 위원장이 원하는 것은 비핵화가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무장해제 아니냐, 이런 투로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시스템은 권력 서열이 대통령, 그다음에 부통령이 당연직 상원의장을 하고, 상원은 이제 공화당인, 여당인 공화당이 이제 장악을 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낸시 펠로시가 하원의장이기 때문에 권력 서열의 3위 자리입니다. 그런 막중한 위치에 있는 이 펠로시 하원의장이 우리 국회의장과 대표단을 만나서 김정은은 결론적으로 비핵화보다는 대한민국의 무장해제를 원한다, 이렇게 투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내용은 북한을 전혀 신뢰하지 않고 있다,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이처럼 문재인 정권의 대북 정책이 좀 너무 앞서가고 심각한 본말 전도라는 것을 미국 정치권이 직접 지적한 것이기 때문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희도 역시 수차례 문재인 정권의 비핵화 없는 남북 경협이나 군사적 합의는 상당히 위험한 일이다. 마차가 말을 끄는 격이다. 이렇게 거꾸로 된 상황이라고 지적을 했었는데, 이러한 우려를 우리 당에서는 낸시펠로시 의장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2차 정상들이 이번에 베트남에서 만나는데, 지난해 6월 싱가포르 북미 공동성명을 구체화한 내용이 담기지 않겠느냐. 완전한 비핵화가 우선적이고 또 북미 관계 개선, 북미 관계 개선하면은 서로 연락사무소를 만드는 것, 그 다음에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구체적 이행 계획이 명시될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우려하는 것은 1차 때 합의문처럼 문안으로 이렇게 남겨지지 않을, 좀 복잡한 문제는 남겨지지 않을 그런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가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비핵화 로드맵 단계 조치로서는 영변 핵시설을 중심으로 플루토늄, 우라늄 농축시설 동결이라든지, 또 동창리 미사일 시험장의 공개 폐기와 검증, 그리고 풍계리 핵실험장의 완전한 폐기를 확인하기 위한 검증 등의 합의를 하지 않겠느냐, 그런 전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북한의 그 비핵화를 위한 첫째 철저한 검증이 포함되는 합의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은 더욱 적극적으로 또 미국과 북한에 알려야 하고요. 벌써 저희가 지난번 방미 때 미국에게도 완전한 비핵화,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도 일고의 가치도 없습니다. 완전한 비핵화 제일 선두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문희상 국회의장도 가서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이 부분은 상당히 또 어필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제 우선적으로 북한의 비핵화, 완전한 비핵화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리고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취해온 대화를 이렇게 북한과 대화를 촉진하기 위해서는 미북 정상회담에서 어떠한 합의라도 나오는 것이 판을 깨지는 것보다는 나을 것이라는 인식, 이게 참 위험한 인식입니다. 그렇다면은 한국 정부가 또 정치권에서도 이번 북미 협상이 검증이 초점이 맞춰질 수 있도록 외교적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요. 영변을 비롯한 북한 전역의 핵시설에 대한 신고 검증 폐기가 이번 2차 북미 정상회담의 핵심적 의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외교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 해외에 계시는 많은 동포 교민들이 제일 먼저 우려하는 것이 근자의 선천적 복수국적자 제도로 인한 불이익을 많이 우려를 했습니다. 지금 교포분들이 약 2만 명이 저희에게 한국 정부에다가 이 선천적 복수국적자에 대한 불이익 관련 국적법을 좀 바꿔달라 이런 탄원을 내고 있는데, 현행 한국 국적법에 따르면은 출생 당시에 부모 중 한 명이 한국 국적일 경우에는 선천적 복수국자로 이렇게 분류가 되는데, 18세가 되면은 그때 이제 이 이중국적에서 한국 국적을 포기를 해야 되는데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연방 공무원 진출이나 사관학교 입학, 또 이 일반 공무원 군보직 등에서 많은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작년 4월 동포 2만 명의 피해 사례 서명이 우리 법무부와 외교부, 청와대에 제출이 됐는데 정부에서도 국적제도 개선 자문 태스크포스를 이제 설치를 해서 이중 복수국적자의 예외적인 국적 이탈 허가 제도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난해 5월 국회가 이제 병역과 관련해서 한국 내 부정적 여론이 있어서 국민 여론을 수렴하는 절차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보인 뒤에 현재는 진전 상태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은 18세가 되면은 인위적으로 이제 한 국가의 국적을 포기를 해야 되는데 군 입대 문제 때문에 계속적으로 어떤 이중국적을 유지를 하다가 이 부분을 이제 군 입대와 연결이 되다 보니까 불이익을 받으니까 그런 부분도 실질적으로 알면서 일부러 계획적으로 했느냐 아니면은 모르고 넘어갔느냐 이런 부분이 의견이 상반되는데 하여간 앞으로 어떤 경우든지 우리 교민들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국회 차원에서는 더욱 면밀하게 법률안을 검토해서 처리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재미 한국학교 교사를 위한 지원 필요성이라든가 또 동포를 위한 커뮤니티 센터 건설 이런 부분들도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이 제기가 되었죠. 예. 이번에 이제 우리가 교포들을 만나면서 상당히 그 층이 갈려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에 따른 많은 경제적 부분, 그러니까 최저임금 관계라든지 근로시간 단축 이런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자영업자, 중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또 경제가 상당히 후퇴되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 동포들도 많이 알고 있고 또 한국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또 한 가지 관심사는 이번에 다가오는 베트남 북미 정상회담에서 과연 북한이 비핵화를 위한 실질적인 비핵화의 로드맵을 제시를 할 거냐, 이런 부분에서 찬반이 많이 엇갈리는 그런 내용을 보았습니다.
어떤 보수적 동포들은 이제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정말로 잘못된 게 있으면 고쳐야 되는데 경제적 정책 문제에 있어도 귀를 열고 고쳐야 되는데 왜 이렇게 고집스럽게 고치질 않느냐, 이런 것을 저희한테 많이 항의도 하는 분들도 계셨고, 또 과연 북한이 비핵화가 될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렇지 않는 분들은 북한이 비핵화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 어쨌든 예를 들어서 지금은 평화체제가 중요하니까 비핵화는 단계적으로 언젠가는 될 거 아니냐, 이러면서 현 정부의 부분을 또 옹호하는 그런 부분도 저희가 양면적으로 많이 보았는데, 제가 볼 때는 우리 동포들도 거의가 우려하는 부분이 많았다. 예를 들어서 100을 본다면은 한 60 정도, 70 정도는 우려하는 분들이 많았고, 경제적 부분에서는 상당히 다들 보수적이든 진보적이든 많은 부분을 우려하는 것을 저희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당 측면에서 저희가 가서 많은 부분을 대화를 했지만은 우리 야당은 우려를 많이 했죠. 물론 공화당, 민주당 내에서도, 특히 민주당 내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부정적으로 이렇게 보고, 또 북한에 대한 시각도 과연 우리가 북한을 신뢰할 수 있느냐, 아직까지 신뢰하지 못한다, 이런 부분도 여당인 공화당 의원들조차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저희가 들었는데, 그러면서 우리 5당 당 대표들이 몇 분이 가셨는데요. 그분들이 많은 부분을 또 북한에 대한 이해를 시키려고 특히 낸시펠로시 의장한테 북한을 방문을 해라. 지금은 과거하고 북한이 상당히 달라졌다, 이런 얘기를 하니 그 낸시펠로시 의장 얘기 왈, 자기는 달라졌다고 겉으로는 달라졌지만은 속은 달라져 보이진 않는다. 하물며 자기 이복형을 독살시키는 그런 정권, 자기 고모부를 기관총으로 총살시키는 그런 아주 포악한 그런 정권의 내면성을 한국민들도 다 기억하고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여당, 그러니까 당대표들이 얘기하는, 당신들이 얘기하는 대로 북한이 달라졌으면은 나는 참 좋겠다. 그렇게 기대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 아직까지도 북한을 신뢰할 수 없다. 또 북한이 신뢰할 수 있는 행동도 보이질 않았다. 그래서 어떤 행동을 보일 수 있는 증거들이 있다면은 자기는 당신 말에 수긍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참 많은 부분을 다시 새삼스럽게 느낀 부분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보면은 절대 북한은 비핵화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비핵화를 못할 수밖에 없냐면은 첫째는 북한에 대한 신뢰의 문제입니다. 과거부터 북한이 핵 개발을 하면서 핵탄두를 얼마나 몇 개나 갖고 있느냐, 또 플루토늄을 얼마나 생산을 해놨느냐, 그리고 핵시설을 이동발사대, 그 다음에 고정발사대 등등, 또 핵실험장 등 이런 부분, 핵실험장은 다 어느 정도 공개가 됐지만은 플루토늄 용량이라든지 핵탄두에 대한 몇 개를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은 북한의 원하는 대로 신고서대로 써갖고 제출하면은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100기의 핵폭탄을 갖고 있다 하면은 70개만 갖고 있다고 신고를 하면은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플루토늄도 마찬가지고. 그러고 나서는 북한은 북한대로 많은 또 그 대가를 받아가지고 경제 대국으로서 하겠다. 정권을 영위하면서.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도 재선을 한다면은 4년을 더하고 우리 문재인 정권에서는 이제 대통령 임기가 단임으로 5년인데 이 부분에서 비교를 한다면은 평화체제는 현재는 지속이 되고 좋은 분위기를 갖춰가지만은 언젠가 또 달리 갈등이 생기고 한다면은 영원히 북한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으면서 핵 보유 국가로서의 행동을 할 것이다. 이런 우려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얘기는 줄 건 다 주면서 핵무기를 보유하고 핵 보유 국가로서 대한민국은 그러한 북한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미래 세대에 큰 염려를 안겨주고 또 우리 머리에 핵을 이고 사는 그런 형국이 오지 않느냐, 그런 우려를 하는 것이죠. 어쨌든 이번 정상회담이 아주 성공적으로 잘 되었으면 하는 게 우리 자유한국당의 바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